네, 안녕하세요. 전기린입니다. 자, 오늘은 판넬을 제작을 이제 하나를 이제 하려고 하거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예, 다루려고 합니다. 뭐 현재 사진으로 보이는 여기 전장품은 다 완성된 건 아니고 일단 전장품 배치만 해둔 상태죠. 결선 작업도 하고 해야 되는데 다 이제 아직 미완성이라서, 자, 메인 차단기가 있고 씨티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엠씨 백, 백, 백팔십오, Y델타 회로로 구성하고, 나머지는 엠씨 사팔이 세 개, 엠씨 둘둘이 한 개 해서 총 다섯 개 모터를 on off 제어합니다. 관련 각 모터에 가는 차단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건 컨트롤 차단기, 그 다음에 가전류 계전기. 자, 이거는 백오십 대 오 씨티형 가전류 계전기죠. 여기 이제 Y델타가 이제 모터 용량이 커서 백오십 대 오 씨티 계전기를 썼고, 여기 또 이오씨알 각 다른 이제 나머지 모터 네 대하고 요 릴레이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요 자리는 이제 리모컨 수신기를 붙일 자리인데 아직 리모컨 수신기가 안 와서, 어, 비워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도면을 잠깐 볼까요? 네, 지금 만들고 있는 이제 판넬의, 어, 도면을 보겠습니다. 자, 메인 차단기를 이백오십이 암페어 삼 피로 잡았고, 또 암페어 메타가 있고 볼트 메타가 있죠. 이백오십 암페어 차단기를 잡았으니까 씨티를 이백오십 대 오로 해서 이제 암페어 메타로 결선을 해줘서 이제 부하 전류값을 나타내 주는 거죠. 볼트 메타는 이제 전압을, 해당 판넬의 전압을 나타내 주는 거고. 자, 여기 보면 모터는 총 다섯 개입니다. 믹서 칠십오 킬로그램 한 대랑 blower가 하나, 둘, 그 다음 셋, 세 개 있고, 펌프가 삼 점 칠 킬로그램 한 개에서 총 다섯 개를 그냥 뭐 on off 제어하는 거예요. 일단은 제일 큰 게 이제 믹서 칠십오 킬로그램 요 모터가 제일 큽니다. 칠십오 킬로그램니까 뭐 정격 전류는 대략 뭐 여유있게 잡아도 백오십 암페어 좀 잡으면 되죠. 그래서 메인 차, 여기 믹서 칠십오 킬로그램 차단기가 백오십 암페어고, 이제 이게 Y델타 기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Y델타 회로로 돼 있죠. 예, 주 회로가 Y델타 회로로 돼 있습니다. 엠씨 백으로 주 회로와 델타 전자접촉기를 잡고, Y 기동 이제 전자접촉기는 엠씨 팔오로 잡았죠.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뭐 믹서 십오 킬로그램는 메인 차단기 오십 암페어랑 그리고 에스에스 육십, 육십 암페어까지 되는 가전류 계전기, 아, 이걸 설명 안 해, 안 했네요. 자, 씨티, 씨티형 이제 이오씨알이거든요. 백오십 대 오로 감지해서 그 씨티의 단자대가 이제 이오씨알의 어떤 전류 측정하는 그 구멍에 들어가서 이제 오 암페어로 백오십 대 오니까 이제 에스에스 공오로 해서 오 암페어까지 측정이 돼서, 어, 가전류 계전기. 그리고 똑같죠. 펌프는 이제, 어, 잘못 적었네. 오십 암페어 아니고 삼십 암페어인가 이십 암페어로 했을 거예요. 그래서 엠씨 이십이, 그리고 blower는 다 엠씨 사십팔로 씁니다. 그리고 자, 컨트롤 차단기가 있죠. 이제 컨트롤을 해줘야 되죠. 시퀀스 회로를 꾸미기 위한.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컨트롤 티알이, 조작 티알이 없죠. 삼백팔십 볼트에서 이백이십 다운 해주는 조작 티알이 없는 게, 어, 요 현장 가면은 N상을 따올 겁니다. 다른 회로에서 다른 N상을 따와서, 자, N상을 컨트롤 차단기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알에스티 상 중에 T상을 하나 주면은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겠죠. N상과 중성선과 이제, 어, T상을 같이 넣어주면은 이백이십 볼트가 나와서 이백이십 전압으로 컨트롤을, 예, 할 겁니다. 자, 시퀀스 회로 보면은 일반 그냥 뭐 자동 그런 게 없고 다 on off입니다. 맨 처음에 이제 Y델타 회로가 있었죠. 이제 믹서 Y델타 회로 시퀀스죠. 누르면은 Y델타가 기동이 되고, 자, 여기서는 한 게 요거 점선 안에 있는 게, 자, 이 설비는 또 리모컨으로 이제 무선 리모컨으로도 작업자가 조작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무선 리모컨은 뭐 요런 겁니다. 이게 보통 호이스트에 많이 쓰는데 저희는 이거를 그냥 모터 일반 on off 제어할 때 쓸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뭐 동서남북이라 있는데 이걸 제작을 의뢰하면은 on off, on off, on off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제작을 할 수 있거든요. 의뢰하면은. 그래서 이 무선 리모컨을 사용해서 이제 회로를 꾸밀 겁니다. 자, 이거는 일반 푸시보단과 푸시보단 on과 푸시보단 off로 있죠. A 접점, B 접점. 자, 그러면은 on 눌러도 이제 Y델타 회로가 구성이 돌아가고 off 누르면 꺼지겠죠. 자, 리모컨은 리모컨 on off 스위치는 이렇게 있죠.
왜냐면 리-, off가, 자, on을 누르면 이게 병렬로 돼 있어서 이렇게 회로가 통하겠죠. 그래서 리모컨, 무선, 무선 리모컨의 on 스위치를 눌러도 이렇게 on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off, 여기서 볼 거는 이제 off입니다. 자, 여기 푸시버튼에는 이제 B접점이 있기 때문에 B접점 바로 줘서 회로를 끊어주는데, 자, 리모컨에는 B접점이 없어요. 다 A접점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A접점을 하나 주는 거죠. 릴레이를 하나 써서 릴레이를 여자시켜서, 자, 여기 릴레이 B접점 알 일 B접점을 여기다가 직렬로 off, 푸시버튼 off A 접점, B접점과 직렬로 걸려있죠. 그러면은 off 스위치를 누르면 알 원이 여자되면서 여기 알 원 B접점이 끊어주겠죠. 여기 off 스위치와 같은 역할을 이 릴레이가 해주는 거죠. 자, 무선 스위치가 B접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무선 스위치로 제어하는 게 세 개가 있습니다. 믹서랑 또 blower 두 개. 자, 이것도 일반 자기 유지 회로죠. 그냥 on 누르면 엠씨 투가 여자되면서 여기 A가 붙고서 자기 유지가 되겠죠. off 누르면 끊어주고, 또 무선 리모컨 off 눌러도 알 투가 여자되면서 알 투 B접점이 끊어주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이거 똑같죠? 자, 나머지 두 개 모다는 리모컨 스위치를 안 쓰고 있기 때문에 따로 릴레이를, 릴레이 회로를 구성을 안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알 삼 릴레이가 세 개가 더 써야겠, 세 개를 써야겠죠. 예, 그리고 나머지는 이오씨알 전원을 넣어줘야겠죠. 가전류, 전자식 가전류 계전기 때문에 알티 전원을 넣어줘야 동작을 합니다. 자, 요게 이제 리모, 리모컨 컨트롤의 파워죠. 요 리모컨을, 네, 이제 파워 이백이십 전원이 들어가서야 이제 수신기가 작동을 해서 그 이걸 누르면은 요 접점에 따라서 움직이겠죠. 예, 이렇게 회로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판넬을 제작하는 모습을 좀 과정을 좀 담아봤어요. 자, 일단 이렇게 전장품과 케이블 덕트라고 하죠. 케이블 선들이 지나갈 수 있는 덕트를 배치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배치를 하고 아직 이제 체결이 다 안 됐어요. 자, 이게 배치를 예쁘게 나름 잘 한 다음에 먼저 케이블 덕트를 이제 피스 볼트로 체결을 하는 거죠. 덕트를 먼저 체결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간격이 딱 맞게 해야 이쁘게 잘 나오죠.
가운데도 하나 잡아주고 잡고 그다음에
자, 덕트가 생각보다 굵은 게 이게 굵은 이제 케이블 전선들이 많이 왔다 갔다 거릴 거예요.
끝에 중간에
양 가에랑 이제 저 밑에랑 위에랑.
끝에 맞춰주고요.
그래서 이제 양옆 되도록 이제 케이블 덕트는 큰 거를 썼고요. 큰 거를 써야 나중에 결선 작업할 때
이십 점
예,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줄자로 이렇게 간격을 계속 체크해가면서 하는 거죠. 저렇게 이제 양 끝에 줄자로 간격이 맞아야 이게 딱 수평이 맞거든요. 줄자로 안 하고 하면은 자기는 이제 눈으로 봤을 때는 되는 것 같은데 다 완성되고 보면은 삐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줄자로 양 끝에 재가면서 하는 거죠. 자, 요 차단기를 이제 체결할 건데, 자, 요 도장과 또 볼펜의 어떤 그 밑 안에 있는 걸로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 놓는 거죠. 차단기 구멍에 대각선 양 끝에만 저는 합니다. 네 군데 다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잘 잡아야 되죠.
이렇게 대각선 양 끝에 두 개만 해도 되게 단단히 고정이 잘 돼서 두 개로만 합니다. 저게 일단은 중요할 이게 차단기가 움직이지 않게 해야겠죠. 저거 하다가 차단기가 움직이면은 이제 다시 삐뚤어지는 겁니다. 주기를 표시하는 게. 자, 표시를 다 하니까 이렇게 표시된 게 보이죠? 저기를 이제 사 밀리미터 길이로 뚫고 사 밀리미터 탭으로 탭을 내서 볼트를 체결하면서 고정을 하는 겁니다. 차단기. 자, 길이로. 딱 그 제가 표시한 딱 그 중간에 뚫어야 딱 맞거든요. 그래서 저 차단기를 체결할 때는 잘 해야 됩니다. 길이를 잘 뚫어야 됩니다. 표시도 잘 해야 되고 뚫는 것도 잘 뚫어야 되죠. 자, 이제 사 밀리미터 탭을 이용해서 탭을 내는 거죠. 볼트를 이제 조일 거기 때문에 탭을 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단기에 있는 그 긴 볼트로 이제 차단기를 고정을 시키는 거죠.
하는 게 좋아요. 오케이, 맞네요.
이렇게 하다가 이게 또 안 맞으면 되게 좀 뭔가 짜증이 나거든요. 그래서 할 때 잘해야 됩니다.
자, 차단기가 잘 부착이 됐어요.
처음에 이제 제가 할 때 일을 배울 때는 저게 진짜 맞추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요령도 생기고 경험도 쌓이다 보니까
맞습니다.
이제는 좀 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모컨을 세 개로 세 개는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다른 거는 이제 찬넬형으로 해서 찬넬을 붙여서 전장품을 붙여서 나름 편리한데, 요런 차단기는 그런 찬넬형이 아니라서 좀 귀찮기도 하죠.
합니다. 그 다음에
자, 나머지는 이제 철, 이거는 찬넬형이라서 찬넬을 이렇게 다 길이를 재고 이제 피스볼트로 박아주는 거죠.
얘는 만들게요. 나중에 또 뭐 위에 바뀌어질지 몰라요. 하나 붙여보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나 붙이고.
하나를, 찬넬을, 볼트 하나를 체결하고 이제 전장볼 하나를 끼워 보는 거예요. 간격이 맞으면은 딱 모양이 이쁘게 나오거든요.
얘는 피스보트로 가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판넬을 달고
자, 이것도 엠씨 백을 일단 끼워 놓고 박는 거죠. 하나 끼워 놓고, 자, 이제 간격이 맞는지도 보고,
가운데가 맞는 것 같네. 이 상태로 다섯 개, 세 개,
가운데랑 끝에 체결해서 고정하고. 자, 이거는 Y델타 타이머죠.
오, 사, 팔,
엠씨 사십팔들 체결하고 엠씨 둘둘.
이, 사, 팔. 그렇죠. 일단 이렇게 하고
자, 이것도 간격이 맞는지 보고, 찬넬은 대략 이제 전장품 하나 배치해서 딱 간격 보면은 이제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찬넬에 체결을 해주고 릴레이도 체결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씨티, 씨티형 가전류 계전기는 피스볼트로 박아야 되거든요. 옆에 피스볼트로 박고, 여기 씨티 이백오십 대 오도 박고.
판넬을
자, 이제 단자대죠. 모터랑 어떤 컨트롤 단자대.
세 개 모터 들어가는 단자대.
자, 이거는 모터를 제어하는 아마 이십오 암페어짜리,
자, 오케이.
아, 육십 암페어짜리 단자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보이는 저 큰 단자대가 Y델타 모터로 가는 단자대겠죠.
타이머를
자, 메인은 바로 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옆으로 이렇게 단 거거든요. 저 메인 차단기를 옆으로 단 게 이제 단자대를 설치 안 하고 이제 선이 바로 이렇게 판넬 안에 들어와서 저 차단기 일 차 측에 바로 결선을 할 거거든요.
최대한 단자대 이제 컨트롤
이백오십 암페어. 그래서 메인 단자대는 없습니다.
나중에 돌아갈 때 근데 이거 움직여야 돼요.
자, 이게 스토퍼로 가거든요. 고정시키는 거를 스토퍼로 체결을 해주고,
아, 네. 고정을 해야지.
자, 오늘은 일단은 요 전장품 배치하는 것까지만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판넬을 구성은 되어 있지만 전장품은
아직 결선도 안 했거든요. 나중에 결선하는 것도 뭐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판넬 전장품 배치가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전장품 배치는 끝났죠. 네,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저기 이백오십 암페어가 옆으로 돼 있는 게 일 차 측에서 바로 결선할 겁니다.
전장품 배치가
자, 요 판넬이 외암이죠. 피비 스위치랑 달리고 볼트메타, 암페어미터도 있고 여기다가 이제
자, 이 판넬 작업을 해야 됩니다. 가서 갑자기 결선을
달면 되죠.
파워는 하고 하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판넬 전장품 배치 작업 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예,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